직장인 필수템 요시다 포터 3WAY 서류 가방 활용도 끝판왕이랍니다. 오늘은 요시다 포터 NEW TANKER 3WAY 서류 가방을 꼼꼼하게 알아볼게요. 서류 가방, 숄더백, 백팩 3가지 스타일로 변신이 가능해서 어떤 상황에도 딱이에요. 튼튼한 내구성은 물론 수납 공간까지 넉넉해서 직장인들에게 인기 만점이죠. 세련된 디자인은 데일리룩에 포인트 주기에도 안성맞춤. 더 자세한 내용은 영상에서 확인하세요. 세 가지 스타일 연출, 뛰어난 내구성, 넉넉한 수납 공간, 세련된 디자인까지 직장인에게 최적화된 가방이라고 할 수 있죠. 가품 걱정 없이 믿고 구매할 수 있고 하루 만에 도착하는 초고속 배송, 선물하기 좋은 풀구성이란 점도 매력적이에요. 더스트백, 쇼핑백 풀구성이 선물하기에 너무 좋다는 리뷰. 포장도 꼼꼼하고 배송도 빨라서 받는 순간 기분이 좋았다는 후기도 있네요. 판매자분도 엄청 친절하시대요. 가방 퀄리티와 디자인 모두 만족스럽다는 평까지 정말 강력 추천할 만하죠.